안녕하십니까. 최영조 시장입니다. 코로나19 숨은 영웅을 찾아라라는 주제로 경산시 초등학교 미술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코로나와 맞서고 있는 의사, 간호사, 자원봉사자, 언니, 오빠, 아저씨들이 있어 든든합니다. 우리가 내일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이분들과 같은 숨은 영웅들이 애쓰는 덕분이며 여러분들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미래의 주인공인 어린이 여러분, 코로나와 싸우는 맨 앞줄에서 온 힘을 다하는 많은 분들을 생각하고 떠올려 보면서 여러분이 가진 재능과 창의를 마음껏 펼쳐 아름답고 씩씩하게 자라나기를 기대합니다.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그림을 그리고 꿈과 상상력을 친구들과 널리 나누며 밝은 내일을 함께 가꾸어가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린이 여러분, 코로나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손 씻기, 마스크 쓰기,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하여 우리 다 함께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사랑합니다.